자, 반갑습니다. 한문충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도 교과서 진도를 좀 나가보겠습니다. 시험이 얼마 안 남았죠? 자, 이번 시간에는 14단원 교과서 106페이지 고향이 그리워요 단원을 배워볼 거예요. 자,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한시입니다. 한시가 뭐냐면 한자로 지어진 시예요. 여러분들 국어 시간에 여러 가지 시는 많이 배웠죠. 뭐 윤동주 시인의 작품이라던가 어떤 시인의 작품을 배웠는데, 자, 이번 시간에는 한시, 한자로 지어진 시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한시는 당연히 이게 중국 쪽에서 먼저 유행한 장르예요. 시의 한 장르인데, 한시의 특징을 얘기하자면 한시는 형식미가 아주 극대화한 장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글자 수라던가 구의 수 또는 운율을 맞추는 운자 등등 한자를 아무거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각각 위치에 맞게 한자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엄격한 형식과 다양한 형식을 갖고 있는 형식미가 극대화된 장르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중학교 수준에서는 이 형식에 대해서 다 배우기는 힘들고 기본적인 한시의 형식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좀 치냐 지금? 자, 우선 첫 번째로 한 구의 숫자가 몇 글자인지에 따라서 몇 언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한 구의 한자가 5자면 5언시, 한 구의 한자가 7자면 7언시가 되는 거죠. 보통은 5언시와 7언시가 가장 많이 지어졌습니다. 또 이 구가 총 몇 구냐에 따라서 4구는 절구라고 하고 8구시는 율시 라고도 합니다. 마찬가지로 형식이야 다양하지만 가장 많이 지어진 형식은 절구와 율시 이 두 가지가 많이 지어졌었다. 한시는 중국 아주 옛날부터 유행하긴 했지만 중국에서 당나라와 송나라 때 최고 전성기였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이 한시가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. 아무한테나 일반 백성한테 인기를 끈 게 아니라 한자와 한문을 배운 선비들, 지식인 층에서 아주 유행을 했습니다. 고려시대나 조선시대 때 아주 많이 지어졌는데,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지식인들은 주로 이 한시를 언제 지었냐면 감성적인 상황에서 많이 지었어요. 예를 들어 남녀가 이별했을 때, 또 밤에 감성적일 때, 감성에 젖을 때, 경치가 아주 좋은데 놀러갔을 때 등등 감성 차오를 때 있잖아요. 그 감성 차오를 때 한시를 많이 지었습니다. 또 대표적으로 술 먹고 나서 술 먹으면서 한시를 많이 짓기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한시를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요즘 느낌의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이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인스타그램이 지금 젊은 사람들의 어떤 감성의 배출구라면 이 한시도 그 당시 지식인들의 감성 배출구였습니다. 누군가 한시를 지으면 그 한시를 누가 지었다라고 하면서 막 돌려보기도 하고 막 평가하기도 했습니다. 마치 우리가 남의 인스타에다가 댓글을 다는 것처럼. 또 우리 선비들은 한시로 저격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 또 왕이라던가 정치인이 정치를 잘 못할 때 한시로 우회해서 비유를 해서 비꼬곤 했습니다. 자, 우리가 인스타로 또 누군가를 저격하기도 하죠. 우리가 인스타나 페북으로 누군가를 저격하는 것처럼. 자, 요런 한시가 중국에서는 당나라 때 최고 전성기라고 아까 말했습니다. 이 당나라 때 한시들이 한시의 바이블이라고 여겨지면서 뭐 그 이후에 중국 사람들이랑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정말 많이 읽혀지고 본보기가 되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당나라 때 한시 시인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했던 게 바로 이백과 두보입니다. 이 이백과 두보는 너무나 유명한데 지금으로 따지면 태진아 송대관, 메시 호날두급의 라이벌 관계였습니다. 같은 시대를 살면서 한시로 정말 유명한 두 사람이었는데 여기 보이는 것처럼 중국 문학의 태산 북두, 태산은 태산이고 북두는 북두칠성. 중국 문학의 태산과 북두칠성처럼 어마어마한 거장이었다라는 거죠. 이 태산 북두는 요즘 말로 하면 자강두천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읽어보면 중국시 문학의 영원한 맞수 이백과 두보입니다. 자, 이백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태백입니다. 자가 태백인데 그 노래 있죠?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이런 노래 있죠. 그때 바로 이태백이 여기 나오는 이백입니다. 이들은 당나라 시인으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며 많은 사람들에게 애송되는 위대한 작품들을 남겼지요. 이 두 시인의 시는 우리나라에서도 시를 지을 때 좋은 본보기가 되었답니다. 자, 이백과 두보 차이점이 있다면은 우선 이 이백은 시의 선, 시선이라고 불리는데 시의 신선이란 뜻이에요. 정말 무언가에 얽매이지 않고 자연물을 가지고 한시를 쓰는데 능했습니다. 근데 이 두보는 물론 마찬가지로 다 잘하지만 어떤 류의 시를 썼냐면 나라, 애국시, 나라를 사랑한다거나 어떤 백성들을 가련히 여기거나 뭔가 임금을 걱정한다던가 이런 나라와 관련된 시를 많이 썼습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는 당연히 이 이백도 인정을 하긴 했지만 이백보다 두보가 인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가 한글을 만들죠. 한글을 만들고 나서 처음 번역했던 번역 작업이 바로 이 두보의 시를 번역하는 게 한글 만들고 나서 최초의 번역 작업이었어요. 바로 두시언해라고 하죠. 오늘 한시 수업은 여기까지.